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운 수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9월 6일 이 귀한 수요일에 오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연이어서 보도록 하시지요. 오늘은 히브리서 4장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제가 유튜브 하단에 실려져 있는 말씀 저와 함께 여러분 같이 좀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4장 2절 3절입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믿어야 쉴 수 있다, 믿어야 쉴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4장은 역시 히브리서 전체가 갖고 있는 가장 큰 틀은요, 믿음장이 11장에 있는 것을 그 기본 단서로 잡는다면 당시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던 이들이 믿음이 자꾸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믿는 예수가 얼마나 탁월하신 분이신지, 내가 믿는 기독교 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 부활의 이 귀한 진리가 얼마나 위대한지에 대하여 오늘 말씀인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그래서 구약의 레위기라고 불리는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겁니다. 왜요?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약한 믿음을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하지 않고 쉬지를 못하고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믿으면서도 뭔가 공허하거나 밤잠 못 이루는 이들도 있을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 거예요. 안식일이라고 표현했는데 안식일이라는 날은 있지만 실제로 안식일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옥죄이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하여, 들은 바 말씀에 대하여 믿음으로 반응할 때 진정한 안식과 쉼이 옵니다. 설교의 제목도요, 믿어야 쉴 수 있다라고 잡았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마음의 평안함과 안심함이 늘 있으신가요? 늘 밤잠 잘 주무시고 아무리 걱정돼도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고 주님의 은혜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하고 안식과 쉼이 있나요? 대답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2절 보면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믿음과 연결될 것 같은데 들은 바 말씀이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거나 한쪽 귀로 들었는데 내 믿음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삶 속으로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믿음이 있어도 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믿음과 모든 것을 연결시켜야 됩니다. 말씀에 대하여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믿음으로 극복하고 믿음으로 힘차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 그렇게 해야 됩니다. 뭔가 내가 어떤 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막막한 상황이 있을 때 정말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은 보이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래서 3절에 이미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안식은 하나님과 함께 쉬자는 거예요. 하나님 홀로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나만 쉬고 너희들은 일하고 너희들은 고생해 나만 쉴 거야가 아니고 하나님도 안식하셨으니 너희도 안식하라. 하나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도 하나님 앞에서 서는 사람들을 기뻐하니 너희도 나와 함께 내 앞에 예배하는 것으로 기뻐하라. 출애굽 백성들의 출애굽의 목적은, 동기는 딱 하나입니다. 그들의 신음을 듣고 한 것은 맞지만 신음을 듣고 그들이 출애굽했을 때 가장 근본적 목적이 뭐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는 참된 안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키면서 진정한 안식과 기쁨을 찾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 믿어야 쉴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은 예배를 통하여 말씀이 여러분의 믿음과 결부시켜졌을 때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감사하고 믿음으로 견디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버텨내는 믿음의 사람, 믿으면 쉴 수 있는 참 안식의 믿음 가진 사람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천국을 그토록 소망하면서도 말씀을 너무나 가볍게 여겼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진 저의 심령을 갈아엎으셔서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으로 바꾸시옵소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과 연합하여 불순종에 빠지지 아니하고 참된 안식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해주시기를, 오늘 수요일의 한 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감사하고 믿음으로 찬송하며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참 좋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수요일에 히브리서 말씀을 읽으니 얼마나 좋은지요. 오늘 2절 말씀 기억하십시다. 들은 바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켜야 돼요. 믿음은 여러분의 결단입니다. 하나님, 믿음 없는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순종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삶이 너무 막막해도 믿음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승리만 바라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지금 막막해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할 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내일 목요일 아침에 다시 뵙기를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